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일본에 거대 지진이 온다. 일본은 반드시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는 예언. 예언은 과연 현실이 될 것인가?
예전에 신문에서도 본 것 같은데 계속 빙하 때문에 가라앉고 있다고.
가라앉고 있다고 많이 인터넷에서도 많이 본 것 같고요.
가라앉긴 가라앉는데 일 센티미터는 아닌 것 같아요.
일본 침몰 영화를 봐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서.
예전부터 뭐 일, 일본 하면은 다 나쁜 생각밖에 안 나기 때문에 차라리 잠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네요, 저는.
오늘의 두 번째 주제. 정말 일본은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을까?
맞아요. 저런 얘기 많았어요. 그죠?
예, 제, 저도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진실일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이제 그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그렇게 좀 믿고 있는 분들이 많죠. 왜냐면 사실 뭐 얼마 전에도 이제 뭐 이명박 대통령이 뭐 일왕 뭐 이제 초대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사실 일본 사람들이 이게 저기 뭐 근성이 우리한테 뭐 이렇게 좀 계속 이렇게 뭐 잊을만 하면 뭐 딴짓하고 막 이래가지고 마음속으로 약간 이런 것들이 그게 진짜 좀 사실이었으면 하는 그런
네. 어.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저게 저 뭐 정확하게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은 아니더라도
어.
어쨌든 가라앉는 것 같아요.
과학적으로 보면은 어, 가장 지반이 약한 환태평양 지각대 있거든요.
네. 음. 네.
일본이.
네.
그 저 구조를 땅에 보면 mantle이라는 게 있고 그 위에 이게 지각이 이렇게
네네.
어, 예, 예.
있는데 그 자체가 이 굉장히 불, 굉장히 약한 거예요, 이게.
음.
이게 막 흔들리니까 일본 자체는 화산도 많고 뭐 막 지진도 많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두 가지가 아버지
음, 맞아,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지진이에요.
아버지는 또 왜요?
그 원래 그 어, 가부장 아버지에 대해서는 뭐 제일 무서워.
가부장적인? 아. 어.
그 다음에 아버지보다 더 무서운 게 지진이라는 거야.
아.
언제 땅이 꺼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적인 걸로 봐도 어, 가라앉고 있다.
음.
얼마 전에 그 지금도 아마 주민들 대피하고 있을 그 남태평양에 투발로라는 나라가 있어요.
아, 맞아요.
투발로 외신에서 봤잖아.
예, 서서히.
점점 잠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바닷물에 점점 해갖고 지금 다 해, 이주하고 있어 다.
네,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그 그쪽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잠기고 있다니까.
음.
아니 근데 그 투발로라는 나라하고 사실상 일본이 가라앉고 있다라는 그거는 우리나라 그 국민들의 어떤 정서상 일본은 안 가라앉아도 사실 그게 진실이 아니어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감정이 세다라는 거지.
네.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예.
네.
일단은 그 일본에 있는 그 유명한 학자가 발표를 했던 게 있어요.
네.
그 일본은 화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뭐. 네.
지금은 쉬고 있지만 위성에서 그 지하로 흐르는 지하수들을 찍어봤을 때 그게 다 거미줄처럼 화산하고 지하수랑 다 연결이 돼 있대요.
음. 음. 오.
그래서 그 박사가 한 얘기는 하나가 터지게 되면은 그걸 식히고 있던 지하수들이 그걸 터진 화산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를 식히고 있던 지하수가 없어지면서 연속으로 폭발이 일어나서 가라앉을 것이라는
오.
그거 아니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
이런 학설을 냈는데
야.
어.
이천사 년도에
응.
어.
캘리포니아의 그, 네, 캘리포니아에 있는 <laughs> 네, 교수가 우리나라를 왔었어요.
어. 조사 많이 했네. 모 교수가. 어. 예.
이천사 년도에 와가지고 서울대학교하고 고등학생들을 상대로 강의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 교수가 낸 학설은 물 위에 널판지를 띄우고 아무리 물을 부어도 가라앉지가 않잖아요.
음.
음.
어.
위에서 힘을 주면은 가라앉지만 눌러지는 힘이 없으면 다시 떠올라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절대 가라앉지 않고 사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조금 조금씩 더 커지고 있대요.
음.
어?
아, 그래요?
아.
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약간 약간씩 커지고 있대요.
아니, 근데
커지고 있다고요?
네.
사실은 어려,
저 구라야, 구라.
네.
예.
어디서.
거기에 반박할 수 있는 근거가 또 있잖아요.
네.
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일본 고베 대지진.
네.
네.
아시잖아요. 아까
제가 그날 거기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있었어요?
고베 바로 옆에 히메지에 있었는데 일본 그때 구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처음 가서 몇 주가 안 됐는데 지진이 났거든요.
네. 네.
아, 그때 거기 왜 간 거예요?
대지진.
이랬었죠.
아, 일하러?
네.
근데 고베 계셨던 건 아니고요.
어.
고베 바로 옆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바로.
어, 거기는 괜찮았어요?
들어서 서울이면은 뭐 일산이나 뭐 수원, 성남
음.
어,
네.
이런 처럼, 예.
근거리네요, 근거리.
음, 음, 음.
진짜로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지진이 나기 시작했는데 지진이 오면서 그렇게 심하게 떨리는 거를 처음 느껴봤어요.
아, 무서우셨겠네요.
무섭다. 그러면서
음.
예.
벽을 제가 이렇게 붙잡고
음.
어.
벽이 넘어져 올까 봐 이렇게 기대고 있었었고, 그리고 육 개월간 그곳에 있으면서 육 층 맨션인데 지하로 지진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요.
아.
음. 아니, 근데
어.
구르르르 하는 소리.
고베 대지진 얘기가 나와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이 고베 대지진을 보면은 그 일본이 침몰하고 있다는 증거, 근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은 이 지면의 경계판 때문에 그 지진이 생긴 게 아니라 활성단층의 균열 때문에 이제 지진이 생겼다고 하는데, 활성단층을 수반한 이 지진은 침몰, 영토 침몰의 가능성을 또 야기시킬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럼.
이런 근거가 있어요.
음흠. 지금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주제가 이제 일 센티미터씩 일본이 이제 가라앉는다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제 뭐 지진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지진하면은 진짜 이제 불시에 닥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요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 뭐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으세요? 최진실 씨는? 내일 끝나 그냥 완전 쫑이야.
좀? 아니, 나는 그냥
그러면 예. 그냥 하던 대로?
종이야.
그냥 하, 어, 뭐 그렇게 굳이 뭐 다 죽는데 나 혼자 살아가지고 살고 싶은 생각 없고,
응. 응. 어. 아니, 같이 죽는 거지?
예.
예, 그냥 운명대로 죽어야 될 것 같으면은 예, 그냥 죽죠.
어. 아니, 근데 죽기 전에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만약에 내일 뭐
아, 특별하게 뭐 할 일이 뭐 있겠어.
아니 뭐 애들하고 같이 뭐 맛있는 걸 먹는다든지.
죽는데. 아, 그건 뭐 의미가 있어. 그냥 그냥 끌어안고 음, 순간을 기다려서.
어, 그래요?
굉장히
어.
아니면 먼저 죽어야 될까?
현실적이네.
어?
먼저 죽었는데 종말이 안 와.
야, 약간 좀 낭만이 없으시네.
예?
낭만이 없으셔.
아니, 뭐 그렇게 막 그렇게 아니 혼자 살고 싶은 생각은
낭만이라는 표현도 좀 이상하지만.
아니,
없어요. 그러니까
음.
아까부터 보면은
가령
네.
삶에 굉장히 회의적인 그런.
야, 이거 좀 누가 바꿔줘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사는 것도 그렇게 오래 살고 싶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무의식 중에 이런 게
음. 음.
나는 예, 이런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이 동시대의 이 친구들과 만약 이분들이 없다면 그렇게 굳이 혼자 오래 살아나고 싶.
나오거든요. 누구 빨리 소개해줘야 되겠다. 혼자
<laughs>
음.
살면 안 돼, 계속.
나 오늘 왜 이러지?
그러니까요.
이, 이대로 놔두면 안 돼.
어. 아니, 그럼 홍서범 씨는?
내일 지구의 종말이 와도 저는 어, 주어진 임무가 있지 않습니까?
음.
어, 끝까지 미녀 가수와 함께 발기부전 홍보를 해야죠.
아니, 근데 아니, 내일 끝나는데 발기부전이 뭔 상관이냐고요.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막, 막.
예?
아니 그래도 죽기 전에 한 번이라도.
예. 아!
<laughs>
사과나무 심으신대잖아요. <laughs>
우리 저 장사할 씨는?
저는 뭐 지금 기억나는 게 그 영화 타이타닉 있잖아요. 그 노부부가 이렇게 누워서 물 들어올 때까지 그냥 누워 있는 거.
예. 어.
그것처럼 저도 좋아하는 사람하고 그냥 누워 있고 싶어요.
아, 그래요?
침대.
우리 저 양배추 씨는?
저는 모 신문지에 그 남희석 선배님이 뭐 아무거나라고 하는 그 뭐 이게 항상 쓰시는 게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저는 모르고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음.
야, 너 내일 지구 멸망하면 뭐 할 거야? 딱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주제가.
음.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흔히 남자들이 생각하는 저는 그냥 뭐 바로 앞에 있는 여자분과 이렇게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
아우, 어, 이야기?
음.
이렇게 얘기했는데 끊고 나니까 이게 신문에 나갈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요.
음.
그래서 다시 전화해서 저 부모님하고 교-, 성당 가겠다고 이렇게.
어.
아니 얘기하는 게 신문 나가면 뭐 어때서요?
그게 좀 내용이 그렇잖아요.
뭐 뭐가 어떤데?
아니야. 신경
네.
솔직한 게 좋지.
안 써, 사람들이.
제일
요즘에는
예.
솔직하고 좋았는데
솔직히
아, 솔직히 얘기해봐.
왜?
네.
대세예요.
솔직히.
솔직히 얘기하면 지구 멸망되잖아요.
음.
응.
어때, 언제 어떤 순간인지 모르니까 진짜 그 앞에 계신 여자분 계시면 이렇게 저랑 같이 좀 껴안자고 하고 그냥 껴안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솔직하게.
어허.